천구챗. 이제 마지막으로 9번 그레이 캔디. 코지 기수와 함께 9번 게이트를 채웁니다. 이제 곧 출발하겠습니다. 출발대 열립니다. 혼합 4등급의 1200m 7경주 외곽의 11번 청구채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2번 그냥 가라와 3번 글로벌 서브 두 마리가 빠른 출발과 함께 선두권에 나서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는 9번 그레이 캔디가 빠르게 3위 자리를 노립니다. 안쪽으로는 5번 관악산 타이거와 6번 샤이닝 로드가 선두그룹 뒤쪽에 4, 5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6위는 바깥쪽 7번 브리도 시리즈, 7위는 안쪽에 1번 거센 빅맨이 따라가면서 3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3번 글로벌 서브 1마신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2번 그냥 가라, 바깥쪽에 9번 그레이 캔디, 이렇게 세 마리가 삼각형을 이루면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2마신 뒤 바깥쪽에 기대를 모으는 5번 관악산 타이거가 4위로 따라갑니다. 문세영 기수 안장입니다. 이제 4코너를 선에서 직선주로에 접어들면서 2번 그냥 가라와 3번 글로벌 서브, 9번 그레이 캔디 세 마리의 3파전이 치열하게 전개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9번 그레이 캔디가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레이 캔디가 선두, 안쪽에 2위는 3번 글로벌 서브입니다. 여기에 7번 브리도 시리즈가 바깥쪽에서 정말 탄력적인 걸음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9번 그레이 캔디 이제 단독 선두로 올라섰고 2위까지 도전하는 바깥쪽 7번 브리도 시리즈가 9번 그레이 캔디를 위협하면서 7번 브리도 시리즈의 역전입니다. 7번 브리도 시리즈 시원한 역전에 성공하면서 9번 그레이 캔디가 2위, 3번 글로벌 서브가 3위였습니다. 넓은 주폭으로 바깥쪽 시원한 역주를 펼쳤던 7번 브리도 시리즈, 결국은 안쪽에 9번 그레이 캔디를 따라잡고 반마신 정도 앞섰습니다. 7번 브리도 시리즈와 9번 그레이 캔디, 3번 글로벌 서브, 여기에 8번